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 16개 ETF가 6월 달에 무더기로 상장 폐지가 될 예정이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상장 폐지라는 이 용어 자체만 <laughs> 들어도 섬찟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ETF 상장 폐지, 과연 주식의 상장 폐지하고 무엇이 다를까요? 먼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첫 번째 상장 폐지 예정인 16개 ETF 리스트를 알아보고요. 두 번째, ETF의 상장 폐지하고 주식의 상장 폐지가 다른 점, 그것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요점만 좀 간략하게 볼게요. 16개 종목이 운용사 요청에 따라 상장 폐지된다. 상장 폐지 종목은 KB스타, 오늘 여기 안에 들어가는 종목 대다수가 KB스타 그리고 아리랑이 있습니다. KB스타의 200IT, KB스타 200 에너지화, KB스타 200 중공업, KB스타 200 철강, KB스타, 네, KB스타 200 산업재. 여기에 여러분들 뭐 S&P 500, 나스닥, 반도체 그런 건 없죠. <laughs> 배당 성장 이런 건 없죠. 다우존스 없어요. 거의 어떤 윤지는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많이 아실 거예요. KB스타 200 산업재, 이거 뭐지? <laughs> 그렇죠. 인기를 일단 간략히 보면은 인기가 없는 ETF들이죠. 개인 투자자들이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ETF. 그 말은 무엇이죠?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ETF들이다. 또 아리랑 200 동일가중, 아리랑 KRX 300 등 이런 16개 ETF들이 이번에 6월 26일 날 상장 폐지 예정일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주식의 상장 폐지는 어떤 이유죠? 보통 기업의 경영 악화라든지 또 대주주의 어떤 법적인 문제 등을 인하여 상장 폐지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ETF의 상장 폐지는 지금 여기 내용 나온 대로 뭡니까? 운용사의 요청에 따라 상장 폐지됩니다. 그럼 운용사들은 왜 요청을 했을까요? 기준이 있겠죠? 네. 자산 규모가 일정 수준 이하이거나 거래 대금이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에는 상장 폐지를 요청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도 관심 없는데, 네, 거래가 <laughs> 잘 일어나지 않는데 운용사들이 이거를 계속 끌고 갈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상장 폐지라는 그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일단 주식과의 상장 폐지 기준은 완전히 다른 것이고 다른 개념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 기준을 간략히 한번 알아보면은, 네, 상장 폐지 기준입니다. ETF 상폐는 상장한 지 1년이 넘었지만 순자산총액이 50억 미만으로 1개월 이상 유지되거나 또 적절한 가격을 위해 호가를 관리해주는 유동성 공급자가 없는 경우 ETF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 즉 간단히 얘기해서 ETF 규모가 너무 작거나 거래가 활발하지 못할 때 상폐 요인이 될 수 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ETF 상폐가 결정이 된다면은 일단 자산운용사가 상장 폐지하는 이유를 얘기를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홈페이지에 공지를 하고 투자자에게 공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결국 상장 폐지가 되기 때문에 매도해서 현금화를 이제 실시를 해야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아, 안 되겠다, 나 그냥 매도해서 현금화 해야겠다. 또 하나는 뭐죠? 그냥 끝까지 기다려서 상폐되면은 이 청산 금액을 받아야겠다. 이렇게 이제 ETF에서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주식에서는 이제 상장 폐지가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온다 하면은 어떤 상황이죠? 주가가 그냥 뭐 1,000원, 500원, 100원, 50원 이렇게 해서 주식은 어때요? 휴지가 되는 거죠. 영원히. 근데 ETF는 상황이 다른 것이죠. ETF는 보유하고 있는 추종 자산들이 있죠. 보유 자산들이. 예를 들어서 코스피 ETF 같은 경우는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 이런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보유 비중들을. 이 기업들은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가치가 ETF가 주가가 갑자기 1만 원짜리가 상장 폐지된다고 해서 5천 원이 되거나 1,000원이 되거나 50원이 되거나 주식처럼 이런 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네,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이제 원하는 시점이 아닌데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제 자산이 크고 거래량이 활발한 ETF를 선택을 해야겠죠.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또 이제 만약에 매도를 하지 않고 끝까지 이제 보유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 부분이 있습니다. ETF 해지 환급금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의 상장 폐지와 다르게 ETF가 상장 폐지가 되면요. 투자자들은 ETF 해지 상환금을 지급받습니다. 죄송합니다. 상환금이에요. 상환금. 네. 어떤 절차냐면은 운용사들이 ETF를 자산을 청산을 합니다. 자산을 청산하고 그러면은 청산 금액이 산정이 되겠죠. 뭐 일부 수수료하고 기타 비용을 차감한 다음에 최종 해지 상환금을 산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ETF 보유한 보유자들에게 배분을 해줍니다. 이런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상장 폐지를 피하려면은 되도록 시가총액 큰 ETF를 선택하고 거래가 활발한 ETF를 선택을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상장 폐지, 아주 뭐 듣고 싶지 않은 그런 용어를 함께 여러분들과 알아보았는데, 주식과 ETF의 상장 폐지의 차이점, 그 부분을 알려드렸고, 상장 폐지가 그래도 안 되는 그런 ETF를 선택하는 거. 그러면 상장 폐지의 기준이 어디에 있다. 거래량하고 자산 규모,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활발한 그런 ETF를 되도록 선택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네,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건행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